옛날 옛적 프랑스의 깊은 숲속에는 사람들에게 숨겨진 마법의 정원이 있었습니다. 이 정원은 아름다움으로 유명했으며 어떤 계절에도 변하지 않고 꽃을 피웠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한 황금 백합이 있었는데 이 백합은 전설에 따르면 순수한 마음을 가진 자만이 발견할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황금 백합을 찾으면 평생 행복과 번영을 얻게 된다는 소문이 퍼지자 전 세계에서 많은 모험가와 용사가 이 정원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주인공 클레망스는 작은 마을에서 평범하게 살고 있는 젊은 농부였습니다. 그녀는 틈틈이 마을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읽으며 다양한 이야기를 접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정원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큰 흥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클레망스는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하고 마을을 떠났습니다. 정원으로 가는 길은 멀고 험난했습니다. 울창한 숲을 지나 험한 산을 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클레망스는 포기하지 않고 길을 잃어도 자연의 소리를 듣고 방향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숲속 깊은 곳에서 마법의 정원으로 향하는 작은 길을 발견했습니다. 길가에는 희귀한 꽃들이 만발해 있었고 그녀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정원에 도착했을 때 클레망스는 상상 이상의 아름다움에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드디어 황금 백합이 보였습니다. 백합은 정원의 한가운데서 눈부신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클레망스는 그것을 향해 다가갔고 백합을 손에 쥐었을 때 그녀의 주변에 빛의 환상이 펼쳐졌습니다. 그 순간 정원에 요정이 나타났습니다. 요정은 클레망스에게 고맙다고 하며 그녀가 본래 가지던 순수한 마음 덕분에 정원의 저주가 풀렸다고 설명했습니다. 요정은 클레망스가 정원을 발견하게 된 것은 그 덕분이라며 이제 정원은 누구에게나 열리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클레망스는 그동안의 모험이 하늘이 준 선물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황금 백합을 가지고 마을로 돌아갔고 마을 사람들에게 정원과 황금 백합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이후로 마을은 많은 방문객들이 찾아오는 번화한 곳이 되었고 황금 백합의 전설은 사람들에게 영원히 기억되었습니다. 클레망스는 행복하게 살아가며 매년 정원을 방문하여 그때의 아름다움을 되새겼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프로방스에는 음악을 사랑하는 한 청년이 살고 있었다. 그의 이름은 피에르였고 그의 가장 소중한 것은 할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오래된 바이올린이었다. 이 바이올린은 겉보기에는 낡고 보잘것없어 보였지만 피에르가 활을 켜기만 하면 마치 요정의 춤과 같은 아름다운 선율이 흘러나왔다. 하지만 피에르의 생은 쉽지 않았다. 그의 가족은 가난했으며 마을에서는 그의 음악을 이해하는 사람을 찾기 어려웠다. 어느 날 피에르는 시가지 시장에서 사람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 연주를 시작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의 연주를 무시하거나 조용히 하라고 쫓아낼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피에르는 마을 외곽의 숲으로 나갔다. 그는 홀로 바이올린 연주를 하며 달빛 아래서 자신의 슬픔을 풀어내고 있었다. 그때 숲속 깊은 곳에서 부드러운 박수 소리가 들려왔다. 놀란 피에르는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시선을 돌렸다. 그곳에는 눈부신 빛으로 빛나는 여인이 있었다. 그녀는 숲의 요정이었다. 요정은 피에르의 음악이 그녀의 마음을 움직여 그에게 와 닿게 되었다고 말했다.
요정은 피에르의 바이올린이 단순한 악기가 아니라 마법의 힘이 깃들어 있는 물건임을 알려주었다. 이 바이올린은 진심 어린 감정과 함께 연주되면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고 했다. 요정은 마법의 힘을 더욱 키우기 위해 피에르에게 세 가지 과제를 내주었다. 첫째, 이 바이올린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보라고 했다. 둘째, 한 번도 보지 못한 이방인에게 친절을 베풀 것을 요구했다. 셋째, 바이올린의 음악으로 자연을 기쁘게 하라고 했다. 첫 번째 과제를 위해 피에르는 마을 광장으로 다시 돌아갔다. 그는 다시 한번 바이올린을 연주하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그의 진심이 음악에 스며들었고 마을 사람들은 점차 그의 연주에 매료되어 갔다. 사람들은 그 음악 소리에 웃었고 울었으며 마침내는 함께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두 번째 과제는 어느 겨울날 자신에게 다가온 낯선 여행자와의 만남으로 이루어졌다. 피에르는 자신의 작은 집으로 그를 초대해 따뜻한 수프를 대접했다. 여행자는 감사의 표시로 금화를 하나 주었지만 피에르는 정중히 거절하고 차 한 잔의 온기가 되기를 바랄 뿐이라고 말했다. 마지막 과제는 봄이 찾아왔을 때 이루어졌다. 피에르는 숲속으로 나가 자연의 모든 생명체를 위해 연주했다. 새들이 그의 노래에 맞춰 노래하고 나무들은 그의 멜로디에 맞춰 춤을 추듯이 흔들렸다. 그렇게 세 가지 과제를 마친 날 요정은 다시 나타났다. 그녀는 피에르에게 바이올린의 마법이 그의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임을 알려주었다. 이제 피에르는 바이올린 덕분에 마을 사람들의 사랑과 자연의 축복을 받게 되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피에르는 마법의 선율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음악가가 되었고 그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오래도록 전해졌다. 그리하여 피에르와 그의 마법의 바이올린은 프랑스 전역에 걸쳐 알려지게 되었으며 그의 전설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살아 숨쉬었다. 세 번째 이야기. 오래전 프랑스의 아름다운 파리 한가운데에는 샹젤리제라고 불리는 길이 있었다. 이 길은 세계적으로 유명하며 항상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가 넘쳐 흘렀다. 그 중심에 위치한 작은 골목으로 들어가면 누구도 눈치채지 못하는 곳에 낡은 책방이 하나 있었다. 그 책방은 오랫동안 비어 있었지만 어느 날부터 한 신비로운 노인이 그곳에 나타나기 시작했다. 노인은 자기를 르네라고 불렀으며 그가 책방을 손질하고 난 뒤부터 사람들은 이곳에서 신기한 일이 벌어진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다. 르네는 매일 밤 책방에 불을 밝히고 마법처럼 매혹적인 이야기들을 사람들에게 들려주곤 했다. 이야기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었고 각각의 이야기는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사람들의 마음속 깊이 간직되기 시작했다. 어느 날 어린 소녀 클레르는 우연히 이 책방을 발견하게 되었다. 호기심 많고 모험심이 가득한 클레르는 책방에 들어가 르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고 그날 밤 그녀는 그의 이야기에 완전히 빠져들었다. 이야기는 마치 그녀만을 위한 것처럼 그녀 마음속 깊은 곳을 어루만지는 듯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마법사가 담긴 오래된 책이었다. 그 마법사는 샹젤리제에 숨겨진 비밀을 알고 있었으며 이 비밀을 밝히기 위한 모험을 떠나는 것이었다. 클레르는 자신이 그 이야기 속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느끼게 되었고 매일 밤 책방에 와서 새로운 이야기를 들으며 점점 더 깊은 세계로 빠져들었다.
르네는 클레르가 이야기의 일부분이 되어가는 것을 보며 미소 지었다. 그는 진정한 마법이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라 믿었다. 어느덧 클레르의 모험은 그녀를 샹젤리제의 비밀을 밝히는 데까지 이르게 만들었다. 그러나 마지막 모험을 앞두고 클레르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자리잡기 시작했다. 르네는 클레르에게 말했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진정한 모험의 시작이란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마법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그 연결을 믿는다면 어떠한 시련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그러한 말에 용기를 얻은 클레르는 모험을 계속했다. 그녀는 마법사를 찾아내어 그와 함께 샹젤리제의 가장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밝혀냈다. 그 비밀은 사람들 간의 사랑과 신뢰였으며 이는 마치 마법처럼 파리를 밝혀주는 힘이 되었다. 클레르는 자신의 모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고 결국 그녀는 자신만의 이야기를 새롭게 만들어 나가기 위한 첫걸음을 시작하게 되었다. 이후로도 책방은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로 넘쳐 흘렀다. 르네의 이야기는 끝없이 계속되었으며 그의 마법은 오늘날까지도 샹젤리제 곳곳에 숨겨져 있다고 사람들은 믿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깊고 푸른 숲속에는 신비롭고 마법이 깃든 생명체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특이한 존재는 루클로라는 이름의 작은 용이었습니다. 루클로는 다른 용들과는 달리 몸집이 작았고 그의 날개는 마치 빛나는 비단처럼 찬란한 색동 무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록 누리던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루클루는 숲에 사는 거의 모든 동물에게 사랑받는 친구였습니다. 어느 날 숲의 중심에 위치한 오래된 떡갈나무를 둘러싸고 기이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문은 떡갈나무의 뿌리에 억류된 고대 마법의 힘이 곧 깨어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마법의 힘은 숲을 뒤흔들고 그 영향은 숲의 모든 생명체에게 오랜 시간 힘겹게 만들 것이라는 두려운 예언을 담고 있었습니다. 루클루는 이런 상황을 좌시할 수 없었습니다. 친구들과 숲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그는 이 고대 마법의 근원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여행길에 오른 루클루는 그의 궁극의 목적지인 떡갈나무를 향해 날아가면서 여러 지혜로운 생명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심오한 비밀들을 알고 있는 나이든 올빼미, 위험을 예측하는 감각이 뛰어난 작은 여우 그리고 특별한 성질을 가진 특별한 꽃들을 가꾸는 엘프가 있었습니다. 마침내 떡갈나무에 도착한 루클루는 땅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 그곳에서 수백 년 동안 봉인되어 있던 마법의 원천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법의 수정이었습니다. 떡갈나무의 뿌리로 뒤엉켜 있는 이 수정을 해결하는 것은 보통의 용기만으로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루클루는 친구들이 지금껏 가르쳐준 지혜와 겁내지 않는 마음을 이용해 수정의 비밀을 풀어냈습니다. 수정은 단지 파괴되거나 폐기되어야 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루클루는 수정을 통해 숲의 평화를 가져오고 또한 숲의 마법을 더욱 풍요롭게 할 특별한 의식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남몰래 비축해온 자신의 용의 눈물을 사용했습니다.
용의 눈물에는 순수한 마음과 진정한 소원이 담겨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의식이 성공하자 숲은 더욱 생명력 있게 변하고 모든 생명체들이 더욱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루클루는 이 모험으로 인해 더 큰 자신감과 지혜를 얻었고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숲의 생명체들은 그를 더욱 사랑하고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루클루의 용기와 지혜로 프랑스의 푸른 숲은 영원히 평화롭게 살게 되었고 그 이야기는 오랜 세월이 지나도 많은 사람들에게 복시키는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